자, 이원발 TV 하면 화이팅입니다. 네. 자, 이원발 TV! 화이팅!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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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아아. 오늘은 저 우리 이원발TV 구독자들과 함께하는 정기 산행 날입니다 어, 사실은 지난주가 이제 첫째 주 어, 8월 1일 네, 첫째 주였는데 그때 그 장마비 때문에 에, 연기를 했죠 이번 주로 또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옵니다 아, 오후에 비 예보는 있습니다 아 요즘 장마가 길어져 가지고요 어, 그 사실 북한산을 좀두 그러니까 가지 안으로 올렸습니다 장마철이라 아, 북한산을 가는 거와 그서대문에그 안산 자락길을 가는 거두개두 두 가지를 올렸는데 대체적으로 안산 자락길 <laughs> 선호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늘 안산 자락길좀 걸어볼 겁니다. 아주 편한 길이고요. 뭐한 7km 정도 어, 둘레길을 걷는데 아주 숲길로서 아주 적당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 구독자 한 20명 정도 될것 같아요. 예. 그분들과 함께 예, 재미있는 안산 자락길 걸어보겠습니다. <laughs> 3호선 독립문역 5번 출구 앞에서 10시 30분에 구독자분들과 만납니다. 장마철이라 오늘도 비 예보는 있습니다만 그동안 장마 때문에 산에 못 가던 구독자분들 대부분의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자 여기 갈림길에서 안산 정상 봉수대를 찍기 위해서 좌측길로 올라섭니다. this moment

자 이원발 팀이 한번 화이팅입니다. 네. 자 이원발 팀 화이팅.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 좋아요. 네. 구독하면 좋아요. 네. 구독 네. 좋아요. 네. 음, 그러네. Don't you love when we take our time to make love? Promise you, I'm not waste of time. In the bathtub, we don't got to rush, no. Never going to rush, no. life's in a slow mo, always in a slow mo. I still show up on tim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a loveless moment.

Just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Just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아아 너무 좋다

<목소리> 어. 아까 그 넘어가는 길 있잖아 저기 정 저기 있잖아 다리 어, 저 인왕산으로 넘어가는 길 있잖아 어. <목소리> <me> 구독자와 함께하는 8월 정기 산행은 서울의 명소 안산 자락길을 약 7km 넘게 걸었습니다. 중간에 연결이네, 비는 연결이네. 약간 내렸습니다만 오히려 신선함을 주었고 구독자분들 모두는 행복해했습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산행을 통해서 즐거움과 행복감을 찾아가는 이원발 tv 정기 산행은 매월 첫째 주 토요일에 계속됩니다. 이원발 tv 네이버 공개밴드에 들어오셔서 공지 아니, 아니, 한 분만, 한 분만 확인하시고. 누구나 어, 한 분만이 같이 한명 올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수고들했습니다. 아이고, 아 수겠습니다, 수겠습니다. 고 네. 예. 어, 만세, 대한민국 만세 한번 해봐. 야, 우리 어, 만세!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역시 너네 애국자다. 자, 이원발 TV! 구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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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원발 TV! 구독! 여기보다 셔츠 않다. How did I make you mine? Stay a minute. Don't no gotta rush, no. Never gonna rush, no. My life's in a slow mo. Always in a slow mo. I still show up on tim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소개하는 거보다 하면 <목소리도> 좋아요 구독 요 <목소리도> 구독 좋아요